투자한 개미 투자자들은 충격에 빠졌다. 이 년 전 지병으로 수술을 받고 활동이 힘들어진 유모 씨. 병원비라도 벌어보려고 주식 투자를 시작했다고 한다. 지난해 유 씨는 약 오백만 원을 내고 전 씨의 증권 카페 유료 회원으로 가입했다. 컴퓨터도 서투른 유 씨, 그래서 더욱 전문가가 필요했다고 한다.
제가 모르니까. 제가 모르니까 일단. 제가 알면 제가 하죠. 저런 사람들 벌었으니까 저런 사람들하고 같이 하면 나도 안 벌 수 있겠나. 음, 그런 생각이 먼저 들죠, 이제.
몇 년 전 증권사를 통해 본인이 직접 주식 투자를 하다가 크게 손실을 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유 씨는 더더욱 전문가가 절실했다고 한다. 국내 최고의 경제 티비에 자주 출연한다는 것이 전 씨를 믿고 택한 이유였다.
왕중왕 해가지고 내 몇 번씩 나오고 뭐 또 뭐 대, 뭐, 뭐 대박 타임인가 거기도 나오고 또 한 번씩 두 시 되면 또 가서 추천해서 또 나오고 하니까 그런 사람이 일주일에 평균적으로 두세 번은 나온다고 보거든요. 그래도 대한민국에 그래도 손가락 안에 꼽히는 회사인데 그런 데를 안 믿고 어디를 믿습니까?
전문가의 말대로 주식 투자를 했지만 이상하게도 손실이 계속 났다고 한다. 본전이라도 찾아야겠다는 생각에 카드 대출까지 받아서 주식에 쏟아부었지만 본전은커녕 오천만 원가량 손실이 났다. 카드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다.
여기서 못 보니까 이제 카드 갖고 자꾸 쓰고 돌려막기 식이 되고 이러니까 카드, 카드비도 지금 한 이, 삼천 제가 있어요.
케이블이나 인터넷 방송을 보면은 주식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출연해서 값이 오를 거라며 특정 종목을 사라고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지난 일월 초 뉴스를 보고 전 씨가 구속된 것을 알았다.
돈 주고 돈 꼴고 내가 이게 너무 억울해서 못 살겠다. 그 몇백 명인데 그런 회원들을 갖다가 그런 식으로 기만을 하고 하는 게 너무 억울한 거라. 그냥 사실 뭐 돈이 십 원이 됐든 이십 원이 됐든지 간에 너무 억울하잖아요.
이 사건 이후 유 씨는 약 없이는 잠을 잘 수 없다고 한다.
이래 당하고만 있는 게 진짜 나는 내, 내가 이 마지막입니다. 나는 마지막 그거를 가지고.
병원비를 벌려고 했던 유 씨. 며칠 전 그녀는 일을 다시 시작했다. 유 씨는 검찰이 전 씨의 혐의를 빨리 밝혀주길 바라고 있다.